와, 드디어 바다에 왔습니다. 이야, 좋다. 바닷가에 조개 주우러 오세요. 조개 엄청 많이 주웠어요.
와, 아우, 뭐야, 고기들 봐. 와, 아니 고기가 이렇게 많다고? 얘가 이름이 뭐야? 아, 여기 진짜 텐트가 많다. 와, 우와.
동해 일출입니다. 솔밭으로 이렇게 되어 있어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투제일상입니다. 오늘 캠핑지는 바다 냄새 가득한 해변으로 캠핑 갑니다. 우와, 바다다.
이어서 약 50m 전방에 우회전입니다.
다 왔습니다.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약 20m 전방에 목적지 주변입니다.
맞네.
저 왼쪽이네.
목적지 주변에 도착하였습니다.
응.
네, 수고했습니다.
안내를 종료합니다.
아, 자리가 없겠다.
자, 일단 한번 들어가 봅시다. 자리가 있으려나?
전방에 과속 방지턱입니다.
우와, 근데 진짜 여기 자리 없겠는데.
그래. 들어보자.
이야, 이런. 이야, 자리가 없겠다. 저 솔밭이 저기네.
응, 여기 솔밭인데
<laughs>
사람들이 이래 같이 인 거밖에 없네.
하하하하, 자리가 없어요, 없어.
자, 한번 넣어볼까, 이렇게.
근데 여기는 타프 치기는 좀 그렇겠네, 크게.
그렇지.
응. 야, 여기 솔밭인데 자리가 없어요, 자리. 와, 여기가 동산해변이에요. 바닷가 좋다. 근데 여기는 저희들이 타프 칠 만한 자리가 없어서 지금 다른 데로 이동할까 생각 중이에요. 여기 지금 자리가 없어서 우리 여기 좁은 데 있거든요. 여기다가 오늘은 텐트에서 잘까 합니다. 차박은 하지 않고 이렇게. 와, 여기 진짜 자리가 없어서 지금 아쉬운 대로 여기에 텐트를 치겠습니다. 캠핑장 바로 앞에 샤워장과 화장실 있습니다. 여기는 샤워장입니다. 샤워장은 막혀 있어요. 샤워는 못할 것 같아요. 화장지 있고요. 세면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물 받아갈 수 있는 호스도 있고요. 화장실은 3칸, 4칸으로 되어 있습니다. 수세식 화장실입니다. 주차장처럼 되어 있는데 차를 주차하시고 솔밭에서 캠핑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와, 드디어 바다에 왔습니다. 이야, 날씨도 완전 좋아요. 편의점도 있고요. 식당도 있고 그런 것 같아요. 여기 보면 이렇게 솔밭으로 캠핑을 할 수 있습니다. 자리 어렵게 잡았습니다.
와, 진짜 오늘 사람들 많습니다. 너무너무 사람들 많아요. 지금 주차장이 꽉 찼어요. 2중, 3중 막 이렇게 주차되어 있어요. 와, 끝내줍니다, 여기. 그리고 여기에 조개가 엄청 많아요. 파도가 좀 센데 그 센 파도로 인해서 밀려오는 건지 조개가 엄청 많아요. 지금 오전에 저희들이 조개를 엄청 많이 주웠어요. 바닷가에 조개 주우러 오세요. 조개 엄청 많이 주웠어요. 와, 진짜 여기 조개가 너무 많아요. 사람들 전부 다 조개 줍는다고 난리가 났어요. 와, 우리 진짜 잠시 갔는데 이만큼 많이 주웠어요. 조개도 엄청 커요. <gasps> 와, 대박.
우와, 아우, 뭐야, 고기들 봐. 와, 아니 고기가 이렇게 많다고? 얘가 이름이 뭐야? 아, 멸치야? 멸치야? 어머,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고기가 완전 떼로 다녀, 떼로 다녀. 어떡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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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봐. 와, 아니 멸치, 멸치.
사장님 이거 잡아서 던진 거예요? 우와. 아, 대박이다. 와, 여기 그냥 완전 그물 치면은, 그물 던지면 볼 전부 다 고기예요. 어떡해.
사진 찍어. <laughs> 와, 진짜 대박이다. 야, 진짜 여기 사장님이 이 뜰채 있죠? 이걸로 가지고 지금 다 잡았어요. 건지는 거예요. 고기를 건져. <gasps> 와, 아, 진짜 여기 대박이다. 조개 많고 고기, 어이구, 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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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기 봐봐. 이봐, 이봐, 이봐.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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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우와, 이봐, 얘 봐, 얘 봐. 파도에 휩쓸려 왔어. 자, 우리 잡아볼까? <laughs> 이렇게 파도에 완전 휩쓸려 와요, 진짜. 이렇게 대박일 수가. 와, 저희들도 조개 진짜 많이 주웠어요. 그냥 여기는 조개를 그냥 주워서 가면 되는 거예요. 주워서. 파도 치면 고기가 이렇게 떠내려와요, 이렇게. 와, 멸치, 멸치. 와.
야! 와, <laughs> 멸치 잡았어요. 멸치 주웠습니다. <laughs> 그냥 보내줄게. <laughs> 와, 진짜 이렇게 떠내려와요. 이렇게 이렇게 파도에. 진짜 여기 대박이에요. 진짜 여러분 여기 한번 휴일 때 한번 와보세요. 애들도 진짜 좋아하고 애기들이 조개 줍고 고기 잡는 재미에 진짜 애들이 집에 안 간다고 울고 난리예요 지금. <gasps> 와, 저 봐, 저 봐, 저. 얘 봐, 얘 봐, 얘 봐, 얘 봐. 아니, 뒤에서 유리로 들어가야 돼? 아. 이뻐, 귀엽다. 건드리지 마세요. GS 편의점 있죠? 여기서 요렇게 요 골목으로 요렇게 들어가셔도 되고, 아니면 요렇게 길로 해가지고 이렇게 들어가셔도 돼요. GS 편의점 있습니다. 여기 서핑 강습도 해줘요. 여기 서핑 탈 수 있는 곳 딱 있어요. 여기에 서핑 카페. <gasps> 이야, 여기 숙박할 수 있는 카페도 있어요. 원래는 고기가 많은데 사람들이 워낙 수영을 많이 하니까 고기들이 못 오다가 지금 저녁 되니까 <gasps> 고기들이 완전 진짜 떼거지로 와가 있네. 떼거지 떼거지. 여기 쓰레기 완전 난리 났다. 이렇게 다 버리고 가면 안 되는데. 여기가 강원도 양양 동산해변입니다. 너무 예쁘다.
저 바위 속에서 뭐 담는 걸 봐야 돼.
저녁 6시부터 오전 7시까지 출입 금지네. 저희 가면 완전 여기 해수욕장이 다 보이겠다.
그렇지, 전망대네.
와, 전망대 예쁘다. 동산리 전망대입니다. 이야, 끝내줍니다. 이야, 좋다. 아이고 무서워. 아이고 무서우네. 저기가 동산 해변입니다. 이야, 보세요. 전망대에서 보니까 더 좋습니다.
다시.
여기서 낚시하고 있어요. 바위. 저기에 바위 틈에 뭐가 있나 봐.
응.
뭐 잡고 있어.
응, 아들 하고 있어.
아, 뭐 잡고 있다. 이게 지금 낚시 포인트입니다. 낚시 포인트. 아름답습니다. 저녁 노을. 와, 진짜 시원하다. 근데 여기는 저희들이 1박 하려고 왔는데 1박 하긴 좀 아까워요. 2박을 해도 충분히 재밌을 것 같아요. 하지만 저희들은 1박만 하고 내일은 갑니다. 여기 전망대도 있네. 바닷가가 환하게 보이는 정자 있습니다. 아이고 무서워. 아이고 무서워라. 아이고 무서워라. <laughs> 모래 진짜 곱죠. 예. 저기도 보니까 해수욕장인가 봐요. 저기도 솔밭도 있는 것 같아서 한번 가봅니다. 요 위에는 서핑 강습이나 렌탈 이런 거 위주로 하시나 봐요. 여기 보면 캠핑지 다 있어요. 여기도 이렇게. 와, 아, 여기 진짜 텐트가 많다. 와, <gasps> 우와, 여기 캠핑장인가 봐. 우와, 화장실도 있고 샤워실도 있고 개수대도 엄청 크고 밖에다 차를 대놓고. 여기는 캠핑장인데 데크도 다 있어요. 근데 여기는 얼마인지는 모르겠네. 북분 해수욕장입니다. 여기가 북분 해수욕장 시설 사용료 다 있네. 파라솔, 튜브, 그늘막, 조끼.
캠핑장.
캠핑장 데크는 6만원. 데크가 6만원이구나. 근데 이 조개 이름을 모르겠어요. 바지락인가? 이게 진짜 커요. 이거 보세요. 이게 모래에 그냥 수영하면서 그냥 모래에 이렇게 박혀 있어요. 그러면 그냥 건져 오면 돼요. 이렇게. 너무 예쁘게 생겼어. 이게 무늬조개라고도 하고 뭐 이러더라고요. 바위조개, 뭐 무늬조개 이러던데 저는 그냥 바지락으로 알고 있어요. 어제는 사람들로 발 디딜 틈도 없었는데 새벽에는 이렇게 조용합니다. 강원도 양양 동산 해수욕장에서 오늘도 해가 떠오릅니다. 와, 예쁘다. 동해 일출입니다. 어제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서 여기 소개는 못 해드렸는데 이렇게 솔밭으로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렇게 솔밭이 이렇게 있어서 그늘이 진짜 많아요. 이렇게 전체적으로 다 이렇게 솔밭으로 되어 있어요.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보시면 바로 바닷가가 보입니다. 여기가 제법 넓어요. 이렇게 쫙 다.
쭉 저기 안까지 다 돼 있거든요. 소나무가 울창합니다. 저희도 타프 없이 텐트만 쳤거든요. 그런데 덥지 않았어요. 여기는 자리가 큰 타프 치고 할 정도로 넓질 않아서 타프 치지 않고 그냥 텐트만 치고 있었는데 오랜만에 저희들도 차박하지 않고 어제는 텐트에서 잤답니다.